10단 돌렸는데 6, 7단 매칭되고 있다고요? 저런 저런. 게임이 망했군요. 자네도 어서 솔플을 하도록 하게. <laughs> 인구가 눈에 띄게 줄었어요. 망했구만. 이런 때를 대비해서 솔플을 돌리는 게 아니겠습니까? 하하. 10단을 직접 하더니 만렙만 모여서 4명이서 돌았다고요? 훌륭하군요. <laughs> 나도 그래야겠다. <laughs> 당장 나도 만렙 파티. 솔플 재밌긴 한데 9렙 이상은 못하겠어요. 아, 10단 좀 힘들긴 해요. 근데 대신에 10단 솔플 할 거면은 딱 그 정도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목표에 매몰돼서는 안 돼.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다 나오면 돼요. 어차피 게임이 다 그런 거잖아. 하고 싶은 거 하다 나오면 돼. <laughs> 어? 수치스러운 행위? 알바야? <laughs> 니네가 나한테 뭘 해줬는데, 어? 그리고 너네가 나한테 뭘 할 수 있는데. <laughs> 샘플 안 모으면 너네가 나한테 뭘 할 수 있는데. 함선 모듈도 없는 게. 아, 일단은 방을 만들어 놓고. 아니 뭐야, 특보도 없어? 오토매톤 티타늄 훔치려는 오토마톤 저지. 그냥 티타늄 딱 실패해가지고 맞죠? 이 튼튼이 오토마톤 갖다가 합류시키려고 맞죠?
Righteous liberation.
티타늄? 줘, 줘. 가져. 못 깰 것 같으면 저단 가고, 그것도 안 되면 접으면 그만이야. <laughs> 오토마톤 고가치가 너무 힘들어요. 오토마톤 고가치? 아, barrage 탱크가 자꾸 빵 싸가지고 저번에도 저도 그것 때문에 망했던 것 같은데. 전선이 생각보다 아름답게 분산돼 있네. 꽤나 오토마톤의 인기가 많아졌구나. 헬다이버즈 1 때도 그 오토마톤이 생각보다 인기가 많은 전장이었습니다. 무반동의 재고보급팩 인원 담당해서 겨우 깼어요? 어우 씨, 그 정도까지 해야 돼요? 거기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? 나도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. 화염 토네이도. 아, 버그전에서 railgun 쓰려고 그랬는데 오토마톤에서 railgun은 너무 평범하잖아. Shield sentry 깔아서 발전기 지키고 바라케스. <laughs> 한 칸 더 밀리면 지구를 볼 수 있다고요. 요거만 하고 버그로 째겠습니다. <laughs> 어우, 사람 왜 이렇게 잘 들어와. 2000 디노. 어우, 씨, 벌써 풀방이야. <laughs> 왜 이렇게 인기 좋아? 어? 중갑이요. 중갑 많이 보도 살아요. 죽으면 다시 태어나면 그만이야. <laughs> 원원 와일즈 나오면 헌터가 날라오는 것보다 빠르게 버려지. <laughs> 민주주의. <laughs> 저게 B2가 있는 위치가 진짜 안 좋은 게, 저기에 저렇게 있다가 저기에서 오는 애들 요격하겠다고 저렇게 있잖아요. 근데 저기 있다가 보투화를 해버리면은 그대로 그냥 안쪽에 보투화가 그래서 안에 다 침투되거든요. 그래서 그냥 저기 있으면 안 됩니다. 이때를 위해. 와, 큰일 났다. <laughs> 캬! 아니, 개 망해버렸네. <laughs> 아니, ragdoll 타이밍 뭐야? 미쳤어? 뭐야, 쉽지 않잖아. 아니, 이런 <laughs> 망할 미션 같으니. 아, 근데 프리파이어 딱히 필요 없긴 하겠네. 뭐야, 이 사람도 <laughs> 이 사람도 S급 들고 있는데? 뭐야? S급 2개? <laughs> 이건 이겨버렸다. 이 맵 괜찮네요. 이 맵은 사람들이 옆에서 막 사냥하려고 안 하고 정면에 좀 집중이 되는 구조라서 하얀 거 날라오면 내릴 준비해야 된다. <laughs> 안 그러면 거치포랑 같이 없어진다. 보이지 않지만 뭔가 있다.
자, 이거는 안쪽에 깊게 침입한 애들을 잡는 용이에요.
Never mind.
아, 저거 포탄 부셔버려!
Reloading!
좋았어. 우리 아군들, 이 보병들 앞에서 뭐 할 수 있게. 안돼, 이거 쏘면 안돼. 아까워서.
Reloading!
그렇지. 뭔가 있는데? <laughs> 연기 나는 거 봐. 그냥 안 보인다 그냥. <laughs> 아무것도. 으악. 쿨타임 누르면 게임 망한다. 우와! Barrage 탱크. 저기도 있다. 뭐야 씨. 하늘 날고 있어. 어이 어이. <laughs> 가장 위험한 놈들 없애주면 되겠죠? 그렇지 그렇지. 다음. <laughs> 하나 더 온다. 우와. <laughs> 미사일 하나 맞고 붕 뜬 다음에 바베기 당했네. <laughs> 근데 그거 아십니까? 우리 거집 겁나 많은 뒤에 한두 개가 아닌. 하하, 보십시오. 이 훌륭히 잡힌 진영의 승리입니다. 아!
Objective located. Southwest.
D3 get to the extraction.
Pelican 1 preparing to depart. Shuttle launch in 20 seconds.
야! <laughs> 이게 내가 죽는다고? 너무 머뭇거렸다고요? <laughs> 하지만 D3를 기다려주려고 <laughs> 열심히 했는데 <laughs> 영화 같았다. Purifier 두 개는 봇들이 못 이긴다고요? <laughs>
I need a team reload!
나 가방 어디다 뒀냐? <laughs> 내 가방 어디로 갔지? <laughs> 내 가방 어디로 갔지? 야! <laughs> 내가 꺼야겠다. 야! My arm! 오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<laughs> 진짜 누가 던진 기절이야. <laughs> 겁나 적절하네. S급으로 바로 그냥 쉽지 않아 보이는데? <laughs> 잘못하면 그냥 가겠는데. 하지만 저에게 완벽한 perfect plan이 있다면 바로 일단 이 녀석 잡고 바로 S급 무기. 이거 두 개밖에 없어 보이는데 지금? 연막 뒤로 사라지는 거죠. 바로 스크랩으로 만들어버리고. 크아! 씨, 뭐, 어? 뭐야, 버서커 이거. <laughs> 아, 예. 아니, 퓨리파이어 왜 그 스트라이더 저거 경직을 못 시켜. 나의 S급이. 그는 S였냐고요? S라고 말할 당시엔 S였는데 지금은 이제 S가 아닌 듯. <laughs> 아니, 저기 이게 경직을 먹어야 적어도 헐크 아래로는 경직을 다 먹어서 혼내줄 수 있어야. 이렇게 휩쓸고 가는 게 좋겠어. 이렇게. <laughs> 이제 사람들한테 이 각인을 시켜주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간다고. 이렇게. <laughs> 좋았어. 모두 알았겠지? 아, 망했는데? 나에게 퓨리파이어가 없어가지고. 좋아, 좋아. 어? 1점에 뭉치니까 화력이 강하구만. 없었잖아. <laughs> 안 보였나?
Throwing supply beacon.
좋아, 좋아. 하나씩 잡어. 훌륭해. 이런 장면은 본 적이 없다. <laughs>
Requesting orbital.
크아!
Enemy elite. Southwest. Close. Requesting air support.
그치, 그치.
왔다. 때가. <laughs>
Reloading!
아! <laughs> 미친, 이거 왜 뒤에서만 와?
One step closer to mission completion.
<laughs> 우리 퇴로 쪽 치워놓고.
This is Eagle One. We're back in business. Requesting air support! Orbital inbound! Orbital barrage incoming. Stand clear. Reloading! Requesting orbital!
어어어.
Last reload! Out of ammo! Supplies. Reloading!
<laughs> 저거 누가 더빙했을까? <laughs> 이 퇴로 치워놨기 때문에 여기서 발목 잡히지 않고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.
ETA T-minus 20 seconds. Requesting orbital. Firing orbital barrage. Clear the area. ETA T-minus 10 seconds. Clear landing zone.
<laughs> 미사일 와가지고 그냥 뒤통수 그냥.
This is Pelican 1. I have visual on the extraction zone. This is Pelican 1, preparing for touchdown.
헉. <laughs>
Pelican 1 preparing to depart.
아니 D3 그렇게 홀랑 가버리면 어떡해? <laughs> 으아! <laughs> 캬! 자! <laughs> 아니 씨. <laughs> 아니 씨.
Pelican 1 beginning ascent.
Seriously? <laughs> D3 그냥 난 살아야겠어. 그냥 런 해가지고 <laughs> 도망가버리네. 화염 폭풍 뚫고 <laughs> dive 쳤는데 로켓으로 탁 쳐가지고 어딜 바로 그냥 터치다운 막아버리고 <laughs> 바싹 부어져 버렸죠. 영화 같았구만. 영화 같았어. 공포 영화 바람 캐릭 moving. <laughs>